안녕하십니까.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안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좀 멀리서 찍어야겠어요. 좀 뭐 달라 보이시나요? 어, 영상 찍다가 제 스스로 모니터링을 할 때 보니까 얼굴에 점이 <laughs> 많아가지고 너무 죄송해서 한번 얼굴에 불필요한 점들을 뺐는데, 아직 여기 뭐 스티커를 좀 붙여가지고 좀 보기 안 좋아도 한, 한 일, 이 주만 기다려 주십시오. 뭔가 다른 모습으로 인사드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마존에 판매하데, 판매하는데, 판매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우, 저녁이라 지금 너무 피곤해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는데요. 어, 제대로 한번 여러분께 오늘 아마존 판매에 대한 궁금증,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아마존에서 성공할 수 있다, 이거는 다 사기고요. 어떻게 하면 여러분이 좀 더 매출을 극대화하는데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을까라고 준비해서 오늘 그 첫 번째로 준비한 게 짜잔! 보이시나요? 아마존 RA 상위 일 퍼센트 판매 비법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목은, 아, 부제로는 이거 소문나면 RA 아마 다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단언컨대 한국에 이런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아는 분들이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특히나 저희 회원분들에게는 아마 희소식이, 아마존 매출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께는 희소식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해 봅니다. 제가 요즘 다이어트하고 건강관리하느라고 아주 맛있는 걸 못 먹어서 얼굴의 상태가 안 좋습니다. 자, 힘을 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존 판매 잘 되시나요? 어려우니까 이런 영상을 보시겠죠. 저뿐만 아니라 많은 아마존 관련된 동영상을 보실 텐데 잘 잘 고민해 보시고 비교해 보시고 또 거기에 각자 맞는 판매 방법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오늘은 제가 아마존 판매, 즉 매출에 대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다는 건 예전에 구매대행이나 뭐, 어, 명품이나 뭐 중국 에이아이 프로젝트와 마찬가지로 아마 깜짝 놀랄 만한 아마존 판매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자부하고 준비해 봤습니다. 그 전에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수준이 초보도 계시고 중간 정도 어느 정도 일, 이 년 하신 분도 계시고 오랫동안 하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다를 수 있으나, 그래도 저희가 저희를 보는 분들은 많은 분들이 이제 시작하시려고 하거나 이제 시작하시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저희를 영상을 많이 봐주시니까 그런 분들의 초점이 되어 있고요. 정말 한 달에 매출이 일억, 일억씩 난다 <clears throat> 그러면 혼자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마존 판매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전에 말씀드릴 내용들이 항상 고민해야 되는 두 가지, 제가 국내랑 해외 판매 글로벌 셀러로 이야기할 때 항상 이 이야기를 꼭꼭 합니다. 결국 글로벌셀러 성공 키워드는 이것저것 다 합쳐서 막 이야기하다가 마지막으로 가는 건 결국 아이템과 마케팅의 싸움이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아이템은 경쟁력 있는 아이템을 이야기하는데 싸거나 또는 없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싸다는 거는 이미 누군가가 팔고 있는데 또는 잘 팔고 있는데 내가 그들보다 싸게 공급받을 수 있어서 싸게 팔 수 있거나, 또는 없거나는 바로 국내 또는 해외 내가 팔려고 하는 그 마켓플레이스에 나만 팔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싸거나 없는 거 중에 없는 게 더 대박 날까요? 싼 걸 파는 게 대박 날까요? 이런 고민들을 하, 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마케팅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마케팅은 결국 방문자와 전환율의 싸움인데, 어떻게 하면 내가 아마존에 올린 상품을 많이 사람들이 보게 할 것인가. 그러면 내가 팔려고 하는 상품의 키워드를 뽑아서 그 키워드를 어떻게 하면 고객이 검색했을 때 일 페이지 띄울 것이냐. 제일 쉬운 건 피피씨 광고, 두 번째는 자연 검색어가 있겠죠. 그런다면 어떻게 하면 내 상품들이 어, 상위 노출되는데 살 것이냐. 결국 아마, 어, 어, 아이템은 싸거나 없는 거, 그리고 마케팅은 전환율과 방문자의 싸움이다. 이렇게 먼저 기본적인 걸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좀 더 이야기해 볼까요? 아마존 판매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죠. 피엘과 알에이 방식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어떤 판매를 하고 계실까요? 이게 트렌드가 그때그때 바뀌죠. 어, 맨 처음에 여러분이 접근했을 때는 알에이 방식, 즉 어, retail arbitrage 방식, 그러니까 sell yours라는 거 보통 표현하죠. 누군가가 상품을 올려놨을 때 내가 똑같은 상품이라고 하면 그거를 에이신 넘버를 복사해서 제일 그보다 싸게 올리면 내 상품이 최저가로 올리면 팔린다. 그래서 알에이 방식을 제일 많이 했었고, 예전에 아마존의 하이에나라는 별명을 가지신 분 얼굴은 못 봤지만 그분들은 음 한국에 있는 판매자분들 아마존에 올리세요. 올리기만 하는 순간 내가 찾아서 국내 가격 비교해서 최저가 찾아서 나는 당신보다 싸게 팔 거야. 나는 그래서 신규 리스팅을 하지 않고 알에이 방식으로 sell yours는 합법이니까 올리세요, 올리세요. 내가 Made in Korea 한국 상품들은 찾아내서 반드시 가격을 후려쳐서 내가 최저가로 할 거야.
라고 했던 분이 계시죠. 현재 이건 합법적이고 셀리어스는 합법적이기 때문에 누가 말 못하지만 한국 판매자는 너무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이 RA 방식이 너무 힘들다 해서 피엘 방식으로 넘어갔죠. 최근 한 어, 이, 삼 년 전에 제가 알기로는 우리 카페에 어, 아마존 강의했던 아마존 찰리 보고 싶습니다. 어, 찰리가 어, 피엘을 제일 먼저 한국에서 많이 주장하면서 결국 제조, 중국에 있는 알리바바 통해서 제조사를 찾아가지고 나만의 상표와 나만의 로고를 방식을 만들어서 올려라. 그러면 결국 내 상품은 나만 팔 수 있으니까 따라할 사람이 없다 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피엘에 관심이 갖고 계셨고 지금도 그 영향으로 많은 분들이 피엘을 하십니다. 그런데 피엘의 단점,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 바로 피엘과 알에이의 장단점을 좀 이야기해보면 피엘은 아이템에 대한 경쟁력은 있죠. 왜? 그 상품은 나만의 브랜드로 나만 파니까. 싸거나 없는 것 중에 없는 거죠. 어우, 너무 좋죠. 경쟁자가 없으니까. 단점은 마케팅이 너무 힘들어요. 왜? 그 상품은 나만 파니까 그 상품을 팔기 위해서 아마존에서 내 상품을 검-, 브랜드를 모르니까 해당 키워드들을 서치해서 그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내 상품이 나와야 되는데 내 상품을 키워드를 뽑기도 힘든데 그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일 페이지에 띄우는 것도 너무 어렵다. 피엘은. 이렇게 또 다시 많은 고민을 합니다. 이거는 음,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마켓 실분과 쿠팡에서 여러분이 물건을 팔 때 나만의 상품을 중국 공장에서 섭외해서 내 브랜드를 박아서 올렸을 때 아무도 그 상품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카페 블로그 지식인 또 지마켓 실분가에 어떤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그 키워드를 상위 노출시키는 것들도 우리말을 알고 있는 우리도 너무 힘든데, 반대로 미국에서 피엘 상품을 성공하기에는 첫 번째 영어를 너무 잘해야 되고요. 두 번째 그 영어를 바탕으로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상위에 띄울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야 하기 때문에 피엘 방법은 아이템에 대한 희소성과 경쟁력이 있지만 마케팅이 어렵다. 그에 반해서 알에이는요, 이 셀리어스는 아이템에 대한 경쟁력이 별로 없습니다. 왜? 이미 셀리어스란 방식은 누군가가 올려놓은 거를 내가 복사해서 등록해야 하기 때문에 그냥 이미 있는 상품이라 아이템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이게 단점이죠. 왜냐면 아이템이 다, 아이템이 누군가 다 올려놨으니까. 장점은 마케팅이 너무 쉬워요. 마케팅 어떻게 하면 되죠? 셀리어스의 buy box만 먹으면 되는데, 그거는 누가 만약에 백 불짜리 올려놨으면 내가 똑같은 상품을 찾아서 복사해서 구십 불 저장해서 최저가로 올리면 됩니다. Buy box만 먹으면 됩니다. 그러면 buy box를 먹으려면 결국 가격 경쟁력이 있는 아이템을 소싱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피엘이 좋다, 알에이가 좋다 이게 아니고 각각의 장단점을 먼저 이해하셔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여러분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알에이 방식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상위 일 퍼센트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니까 알에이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국 판매자가 알에이로 판매하는 방식은 상품을 소싱을 먼저 해야겠죠. 이미 아마존에 누군가 올려놓은 상품 중에 도매 사이트, 오프라인, 소매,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 찾아서 어? 원가가 얼마인지 보고 어? 알에이로 누가 먼저 올려, 아니 아마존에 먼저 올렸네? 그러면 가격 차이가 있다고 하면 그거 F, 사가 사입해서 에프비에 보내고 팔릴 때까지 기다리는 뭐 이런 형태가 현재 어, 알에이의 한국 판매자가 하는 방법이죠. 미국 알에이는 어떻게 할까요? 혹시 고민해 보셨나요? 미국에서 판매하는 알에이 판매자는 물건을 누구한테 가져올까요? 똑같다는 겁니다. 우리가 마치 한국에 있는 상품 소싱해서 아마존에 팔 때 한국의 도매처, 공장, 뭐, 뭐 도매 사이트, 소매 사이트 찾는 것처럼 미국의 에프비에이를 통해서 알에이 판매하시는 분들도, 미국 현지인들도 그들은 미국의 도매업자, 미국의 제조사, 미국의 소매업자한테 물건을 받아서 올리겠죠. 그렇지만 아이템의 수가 한국 상품들이 아마존에 더 많이 있을까요? 미국에서 소싱한 상품이 더 많이 있을까요? 당연히 아마존닷컴은 한국 셀러보다 미국 셀러가 훨씬 많으니 그 중에 미국 셀러 중에 P, P, 피엘 하시는 분도 있지만 알에이 하시는 분도 많다고 하면 정말 많은 도매처, 소매처, 오프라인 공급처가 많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프로세스는 똑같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대부분 여러분 어떻게 하냐? 한국에서 한국의 도매업자, 한국의 소매업자에서 이미 올린 판매자 걸 찾기 때문에 아이템에 대한 어떤 수, 수량이 작다는 거고, 이미 아마존의 미국의 셀러들은 이미 아마존 미국 셀러들은 아마존 미국 현지에서 소싱하기 때문에 어, 공급처가 많이 있다. 종류도 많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가격입니다. 그러면 알에이를 한다면 buy box를 먹기 위해서는 가격이 중요한데요. 한국에서 소싱하는 아마존 판매자분들은 도매업체한테 물건을 받아서 알에이로 올려서 buy box를 먹으면 또 누군가 따라하죠. 그럼 가격이 또 나, 낮아지죠. 또 누군가 따라하죠. 가격이 낮아지죠. 그러면서 점점점 우리끼리 제살 꺾기 하는 가, 판매 가격이 무너지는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미국 도매는 또 한국과 다르게 도매업체가 알에이를 하, 하려고 하는 도매업체가 아, 아마존 판매자한테 제공할 때 공급가와 알에이 buy box 가격, 다음에 판매 가격 중에 최소 얼마 이하는 떨어뜨리면 안 되라는 그런 규정들을 주어집니다. 그래서 가격이 한국 도매보다 무너지지 않, 않습니다. 그러면 다 buy box만 먹으려고 최저가를 한다고 하더라도 어, 오 퍼센트 정도는 계속 buy box를 랜덤으로 보여주는 아마존의 로직에 의해서 우리끼리 그 상품을 판다고 하면 한 상품을 백 명이 팔지 않고 예를 들면 뭐 한 열 명, 스무 명이 판다고 하면 계속 돌아가면서 노출되면서 매-, 매출이 늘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한국에서 소싱하는 거와 다르게 미국 도매업체한테 소싱하는 건 바로 가격, buy box의 판매 가격을 지켜야 되고 그거를 지키지 않으면 어카운트가 잘려서 더 이상 공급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들과 한국 판매자는 가격에서 무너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소싱하는 것보다 미국에서 미국의 도매 상품을 소싱하는 게 더 수량도 다양하고, 어, 가격이 무너지지 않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도 도매 상품을, 미국 도매 상품을 혹시 여러분도 소싱할 수 있다면 더 카테고리가 넓어지겠죠. 그런데 여러분이 미국의 아마존 판매를 위해서 도매업자를 소싱하기, 검색해서 찾기도 어렵고 그들과 거래를 하려면 미국 법인이 있어야 되고요. 이아이엔 넘버도 있어야 되고 기타 준비할 게 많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건건이 메일을 보내서, 물론 웹사이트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메일을 보내서 나는 니들한테 어카운트를 원해라고 해서 어카운트를 받아야 되고, 또 미니멈 오더가 있습니다. 최소 얼마 이상을 주문을 해야 되고, 또 그걸 받아서 아마존 에프비에 보내는 쓰리피엘 파트너가 있어야 되고, 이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어, 나도 할 수 있겠다 하면 검색해서 도매업체, 도매업체를 찾아서 직접 한번 미국의 도매 상품을 소싱해서 알에이로 한번 팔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할 수 있다면. 하지만 못 하신다면 저희가 준비한 또 다른 기가 막힌 프로젝트가 있으니까 뒤에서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또 도매업체를 소싱을 할 수 있으면 뭐합니까? 그, 그 많은 수많은 상품들이, 수많은 상품들이 각각의 원가와 공급가, 그 다음에 아마존에 먹힐 만한지 안 먹힐 만한지, 판매 예상 판매량도 고민해 봐야 되고, 마진율, 경쟁자가 얼마가 됐는지, 알오아이 등은 어떻게 되는지를 예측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소싱하는 것도 문제지만 내가 소싱한 상품이 과연 아마존에 어떻게 팔 수 있고 얼마나 마진과 얼마나 잘 팔릴 수 있는지 예측을 같이 할 수 있다는 거죠.
할 수 있어야 그 상품을 사입하지 모든 걸 사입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미국에서 성공하는 판매자분들 중에 RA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소싱과 함께 데이터의 판매량 예측과 같은 분석을 통해서 아, 이거 이거 해야지 해서 에프비에이만 보내면 그 다음부터는 씨에스하고 물건 떨어지면 계속 채고, 어, 차고 넣-, 넣는 이런 방법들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아마존 RA 상위 일 퍼센트 전략은 바로 미국의 도매업자를 소싱해서 그 도매, 도매 상품을 찾, 소싱해서 찾으신 다음에 판, 예상 판매를 데이터를 분석해서 팔릴 만한 거, 마진이 높은 거, 그 각자 본인만의 기준이 있는데 그거를 소싱해서 에프비에이 넣는 순간 좀 더 잘 팔린다. 실제 이것들은 미국의 아마존 RA 하시는 분이 많이 하고 있지만 한국에서는 이런 방법들을 하시는 분이 많이 없고 그저 한국에 있는 물건들, 뭐 다이소 물건, 모닝글로리 뭐 지마켓, 쿠팡, 도매 사이트 물건만 팔려고 한다. 그래서 여러분도 반드시 미국의 도매 상품을 소싱해서 RA 하는 걸 한번 해봅시다 라는 메시지입니다. 여기까지 알려드리면 야, 씨, 그 뭐야, 그 얘기는 아는데 그 다음 뭐 없어? 라고 할 때 제가 여러분께 준비한 게 같이 먹힐 만한 아이템을 골라봅시다 라는 주제인데요. 제가 미, 미리 여러분께 공부를, 어, 같이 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미 미국의 도매업자의 아마존 판매자를 위한 도매업자 상품 리스트를 제가 잘 선별해서, 어, 보여, 보여, 보내드리겠습니다. 보내드리면 거기에서 여러분이 이제 제가 다음 영상 때 설명을 해드릴 텐데, 어, 어, 어떻게 하면 그 데이터를 분석하는지를 한번 아예 떠먹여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신청서를 작성해 주신 분에 한해서 제가 샘플로 도매 리스트를 보내드리면 그 도매 리스트를 바탕으로 여러분이 같이 공부, 어, 어떻게 분석하는지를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테니까 오늘 이 시간은 아, 이런 컨셉이구나 이해하셨다면 다음 영상에서는 그 도매 엑셀 리스트를 가지고 아, 도매를 어떻게 소싱하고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결론을 먼저 이 미국 아마존 셀러들이 하는 도매 리스트를 보여드리면서 그걸로 같이 어떻게 판매할 데이터를 분석하는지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시고 꼭 기다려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좋은 선물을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